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한국가요, 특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많은 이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한 특별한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가족 이야기를 넘어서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인간적 연대, 그리고 음악의 위로와 치유의 힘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최근 많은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된 사건은 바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어머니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찬원 어머니는 지난 십 년간 자궁경부암을 앓고 있었고 그동안 병마와 싸우며 긴 시간의 치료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팬들은 이찬원과 그의 가족을 걱정하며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계기로 뜻밖의 따뜻한 위로와 연대가 펼쳐졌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거장인 주현미 선배님이 이찬원의 집을 방문한 것입니다. 주현미 선배님은 그동안 트로트 음악을 이끌어온 인물로 수십 년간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인간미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녀의 방문은 단순한 선배의 방문이 아닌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가 담긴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주현미 선배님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찬원의 어머니를 위해 시간을 내어 방문했으며 이 자리에서 그녀는 이찬원 어머니의 상태를 걱정하며 안부를 묻고 가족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깊은 동정을 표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음악을 하면서도 늘 가족의 걱정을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사실에 대해 따뜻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 이겨낼 수 있다는 거야. 주현미 선배님의 조언은 단순한 덕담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가수로서의 진정성과 책임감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는 한국 트로트가 세대를 이어 전해온 정신적 유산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무대에서 항상 웃는 얼굴로 팬들을 맞이하며 밝은 에너지를 전달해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 뒤에는 항상 가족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병은 그에게 끝없는 불안과 공포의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아픔을 숨기고 무대에 서며 대중에게 위로를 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어머니와 가족 덕분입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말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 속에서나 항상 가족과 팬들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그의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위로를 주는 아티스트로 여기며 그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팬 커뮤니티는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그들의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나아가 서로를 응원하는 공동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 중에는 특별한 이야기를 가진 팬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소녀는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큰 위로를 받았고 그의 앨범과 콘서트를 위해 용돈을 아껴서 티켓을 마련하곤 했습니다. 이 소녀는 자신의 아픈 몸과 어려운 환경을 이겨내고 이찬원에게 직접 감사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는 우연히 이찬원에게 전달되었고 그는 그 소녀에게 사인과 따뜻한 손편지를 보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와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진정성을 느끼며 그가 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단순히 감동적인 음악을 넘어서 삶의 중요한 가치를 일깨워주고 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성장 이야기나 개인적인 성공이 아닙니다. 그의 이야기는 음악이 가진 힘과 그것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위로하고 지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이찬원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그의 활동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여전히 그가 선택한 음악의 길을 걸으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가족의 지지 속에서 이찬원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 그는 앞으로도 그가 만든 음악을 통해 팬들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더 큰 희망을 전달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는 그와 함께 성장하는 팬들과 함께 아름다운 여정을 만들어갈 것입니다.